안녕하세요. 한국의 능력주의의 저자 박권일이라고 합니다. 평등이라는 건 보통 자유하고 묶여서 많이 얘기가 되고, 공정은 주로 이제 어떤 분배와 관련해서 이제 얘기가 되기 때문에 서로 이제 좀 별개의 것으로 많이 인식을 하시는데 사실은 큰 차이는 없죠. 다만 이제 우리가 불공정은 못 참고 불평등은 참는 이라고 얘기할 때 이제 그 한국인의 어떤 특성으로서의 그런 모습들은 사실은 평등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가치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또 지나치게 좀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부분들이 많다는 거고, 한국 사람들이 이제 주로 불평등이라는 결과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과의 불평등에 대해서는 승복을 많이 하는 데 비해서 사실은 과정에서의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하나하나 집착을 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점에서 이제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지금 우리가 보통 시험사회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인생에서의 결정적인 어떤 업그레이드의 시기마다 중요한 시험들이 걸려 있고, 그 시험을 통해서 일종의 신분이 획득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제 시험 중심의 사회이고, 그런 면에서 과거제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런 방식으로 경쟁이 치열하게 일어났던 사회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런 시험을 통한 자신의 신분, 이런 것이 실제로 실력 경쟁이라고 믿어버리는 이제 그런 것들이 오래 지속이 되어 왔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시험주의 같은 것들의 부작용들이 사실은 최근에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 가지 다층적인 요인들을 통해서 한국 사회가 지금의 다이나믹 코리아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다이나믹하다는 건 결국은 사람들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움직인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사회 목표가 딱 하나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회 목표가 서울대와 강남 아파트로 딱 정해져 있고, 대안적인 삶의 모델이 사실은 없는 사회죠. 그래서 모두가 다 무엇이 가성비가 좋은 건지 다 알고 있고, 그 하나의 어떤 정점을 향해서, 피라미드 꼭대기를 향해서 돌진하는 그런 이제 사회가 사실은 한국 사회였고, 그러다 보니까 극소수의 승자는 있고 한 구십구 퍼센트는 패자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패자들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까지 한국 사회는 제대로 돌보지 않았어요. 복지제도도 굉장히 미비했고, 그냥 그 경쟁 과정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은 그냥 각자 도생, 그냥 알아서 살아라 라는 식으로 팽개쳐 왔던 것이 지금 대한민국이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고도성장을 만들어내는 굉장히 동력이기도 했겠지만, 사실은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치르면서 피와 눈물과 땀을 치르면서 이제 지금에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좀 능력주의라는 단어를 통해서 바라볼 수 있겠죠. 예.
사실 우리가 능력주의라고 얘기를 하면은 대체로 대부분 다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심지어 능력주의라는 말은 이제 영어로 meritocracy인데, meritocracy라는 말을 처음 만든 사람이 마이클 영이라는 사회학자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에 쓴 소설에서 비롯된 말인데, 이분은 meritocracy, 그러니까 즉 능력주의라는 말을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좀 흥미로운 거는 이 책이 나오자마자 영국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이 능력주의를 작가의 의도와 정반대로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 말을 되게 긍정적인 것으로 사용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 정도로 사실은 이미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능력주의라는 말이 등장하기도 전부터 능력주의에 대해서 이미 긍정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능력주의라는 것이 이제 좀 잘못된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이 능력이라는 것이 모호해요. 그러니까 능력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은 어떤 사람들은 뭐 그게 어떤 타고난 재능, 뭐 공부를 잘하는 재능, 시험을 잘, 잘 보는 재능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고, 어떤 면에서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잘 버는 재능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능력주의에서의 능력의 가장 큰 어떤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특정한 능력에만 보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능력주의는 이미 그 정의상 특정하게 편중된 능력에만 지나치게 과대평가하는 그런 이제 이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능력이라는 것이 외국보다 더 심하게 좀 왜곡되어 있죠. 이런 부분들을 바꾸지 않으면 계속해서 많은 문제들이 불거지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우리는 수많은 또 사회적 비용을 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계 가치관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세계 가치관 조사는 세계 각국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같은 설문지 문항을 주고 그것을 통해서 이 나라 사람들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를 서로 이제 비교하는 그런 이제 조사고요. 어, 이 조사에 포함되어 있는 항목 중에 어, 소득 불평등에 대한 인식을 보는 항목이 있어요. Income equality라는 항목이 있는데, 소득이 평등하게 분배되어야 하는가 혹은 불평등하게 분배되어야 하는가를 일 점부터 십 점 척도로 구별을 해놓고, 평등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하면 일 점에 가까운 숫자에 체크를 하고, 불평등하게 분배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십 점에 가까운 숫자에 체크하도록 이제 질문을 했거든요. 세계 대다수 나라 시민들은 규범적인 대답을 합니다. 평등하게 분배되는 것이 맞다. 근데 한국은 굉장히 경이로운 숫자를 보여줍니다. 불평등한 분배에 찬성하는 비율이 평등한 분배에 찬성하는 비율보다 두세 배 이상 높아요. 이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능력주의에 지나치게 경도되어 있다는 거고, 결과의 불평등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자본주의 사회가 사실은 승자 독식의 문화들이 원래도 다른 뭐 체제보다 강하긴 하지만, 한국은 그 승자 독식 체제가 유별나게 심하고 그리고 그런 승자 독식이 정치, 사회, 경제 모든 분야에 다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한국 특유의 K-메리토크라시적인 측면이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혐오하는 능력주의입니다. 한국의 능력주의의 특징은 능력주의를 사람들이 내면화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사회 경제적인 이유를 가지고, 그러니까 예컨대 못 사는 사람들에 대한 비하나 폄하를 일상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그래서 한국 사회의 능력주의의 어떤 다른 나라 구별되는 특징이고, 그 특징 때문에 사실은 한국 사회의 능력주의를 K-메리토크라시라고 따로 예, 명명을 해야 될 정도로 좀 예, 구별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대안이라는 측면이 상당히 어려운 문제죠. 왜냐하면 한국 사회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평가해온 기준 자체가 지나치게 단순화되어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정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한테 너무 큰 특권을 부여를 해왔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경제학이나 합리성의 논리로 보더라도 사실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제도이고, 사회 전체로 봤을 때는 생산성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제도이기 때문에 고쳐져야 되는 거죠. 이게 사실은 백 미터 달리기 굳이 할 필요 없는데 우리는 계속 경쟁을 해야 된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무한 경쟁에 시달리고 있는데, 사실은 경쟁을 하지 않고서 사회적 자원들을 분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든요. 사회는 점점 단순한 사회에서 복잡한 사회로 진화해왔고, 지금 우리의 보상체계는 그야말로 그냥 시험을 중, 시험 성적만 가지고 평가를 하는 굉장히 너무나 단순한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사회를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한 원리에 따라서 분배하고 보상하는 그런 이제 조금 더 다차원적인 정의를 가진 사회로 바뀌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격차와 불평등을 동력 삼아 모두가 전쟁처럼 살아야 하는 사회는 정의롭지도 행복하지도 효율적이지도 않다. 이런 가망 없는 짓은 이제 그만두자. 그리고 진정 정의로운 사회, 더 나은 민주주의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자.